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강의하고 있는 이 청일 권순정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 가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특별히 이 화엄경에 대해서 강의를 할까 합니다. 이 몇 시간에 걸쳐 가지고 강의가 진행될 거니까 잘 요약을 해 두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화엄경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그 이름은 대방광불 화엄경입니다. 대방광불 화엄경. 근데 우리가 이제 줄여가지고 화엄경이라고 이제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화엄경이라는 것은 뭐냐? 꽃화자예요, 꽃. 꽃화자입니다. 꽃을 장엄하는 경전이다. 꽃을 어디에다, 꽃을 이제 탁 장엄을 하면은, 어떻게, 이쁘죠. 예? 그래서 그 경전이 화엄경이에요. 근데 꽃을 장엄하는데 어디에다가 꽃을 장엄을 하느냐? 꽃을 대방광, 큰 방향의 광장에다가, 넓은 광장에다가, 큰 그 방향의 광장에다가 무슨 꽃을 장식하느냐? 이 불, 부처님의 꽃을 장엄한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그러면은 자, 요걸 요약해 보면은 화엄경이라는 것은 대방광, 대방이 시방, 시방을 얘기해. 시방은, 대방은 10개의 십방, 십방. 하나, 둘, 셋, 넷. 십방에다가 이제 그 큰 광장에다가 부처님의 그 에너지를, 화엄, 이제 부처님의 에너지를 장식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결국은 그 말을 요약을 하면은 뭐냐? 대우주에다가 부처님을 화엄한다. 그러면은 이 부처님이라는 것이 뭐냐? 부처님이라는 것이 뭐냐?
부처님이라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그 기운이에요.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뭐 보면은 그 화엄경이라고 이러니까 꽃을 가지고 이렇게 화엄을 하는 줄 아는데 꽃을 수놓는 것이 아니고 이 대우주 있잖아요. 대우주. 이 큰 우주에다가 뭘 하느냐? 부처님의 기운을 다 장식한다. 다 불어넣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최고입니다. 그러면은 자, 우선 이 대우주는 뭐를 얘기하느냐? 대우주. 우주 아세요? 우주. 우주 아시죠? 우리가 이제 우주라 그러면은, 우주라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주라고 하면은 우리 과학자들이 이제 보통 그 밝혀가지고 하는 것은 태양을 비롯해서 이제 화성, 목성, 금성, 그리고 은하계까지를 우주라고 할 거예요. 우주. 그렇죠? 근데 원래 이 대우주는 불교에서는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태양계라고 과학자들이 얘기를 하면은 불교에서 얘기하는 대우주는 삼천대천세계를 얘기합니다. 삼천대천세계를 대우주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이 삼천대천세계가 얼마나 크느냐? 얼마나 크느냐? 그러면 태양계, 우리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태양계, 태양이 있고 은하수가 있고 목성, 토성, 금성, 지구가 있고 이 정도를 이걸 이제 우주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우주 한 개예요. 요거는 한 개. 우주 한 개. 그러면은 이 소우주가, 태양계의 소우주가 천 개가 모이면은 소천세계라고 해요. 소천세계. 소천세계.
그러니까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태양계가 1000개가 이렇게 모여 있으면은 이걸 소천세계라 그래요. 그리고 이 소천세계가 1000개가 모이면은 중천세계라 그래요. 중천세계. 그 다음에 또 이 중천세계 자체가 1000개가 모이면은 그럼 곱하기 1000이 되겠죠? 이걸 대천세계라고 해요. 대천세계라고 합니다. 얼마나 크냐? 이 대천세계가 3000개, 3000개가 곱하면은 3000개가 있는 것이, 대천세계가 3000개가 있는 것이 3000 대천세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끝이 없는 거예요. 알 수도 없는 거예요. 지금 과학으로서는 겨우 태양계 하나를 분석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그렇죠? 그래서 삼천대천세계, 우리가 이 화엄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우주라는 것은 이 삼천대천세계를 얘기하는 거다. 일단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우주라고 한다. 그래서 이 대우주는 삼천대천 세계인데 대방광불화엄경. 그러면은 이 무슨 에너지로 이 우주, 그 넓은 우주에다가 부처님의 기운, 불기라고 해요. 부처님의 기운을 다 장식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는데 이거를 어디에다가? 대우주. 대우주는 삼천대천세계. 여기에다가 장식하는 것을 이 꽃을 장식하는 게 아니다. 부처님의 기운을 장식하는 거다. 그러면은 이 부처님의 기운이 불기운이라고 그러죠. 이거는 에너지예요. 기운이라는 것은. 그렇죠? 에너지예요. 에너지를 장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기운이 어떻게 생겼느냐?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태초에 우주가 어떻게 탄생했느냐? 최초에 우주가 어떻게 탄생했는가는 천부경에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일시 무시일 석삼극 석삼극 하여도 무진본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천부경의 첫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천부경이 하나님이 부여한 경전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거기에 보면은 우주 탄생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 구절만 인용을 하는 거예요. 일시무시일 하여도, 일시무시일 석삼극 하여도 무진본이라. 이 구절이거든요. 그러면 최초에 이 우주가 탄생하기 이전의 모습은 어땠느냐? 우주가 탄생하기 이전의 모습은 어땠는가 하면은 그냥 텅 비어 있는 공입니다. 공. 텅 비어 있는 공이에요. 그러면은 이 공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 텅 비어 있어요. 그냥 고요해요. 미동이 없어요. 움직임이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에너지가 있어요. 에너지. 에너지를 품고 있는 거예요. 에너지. 이 우주 자체는 에너지밖에 없습니다. 에너지밖에 없어요. 이 우주가 탄생. 그러면은 이 에너지가 공인 상태에서는 최초의 우주가 나오기 이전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플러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소립자, 입자라 그러죠. 입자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아주 균등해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주 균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동이 없죠. 에너지가 똑같으니까. 0.1mm 차이도 0.001mm 차이도 없으니까 미동이 없어요. 그래서 공이라는 것이 고요한 거예요.
고요한 자리예요. 그리고 불교에서 보면 꽉 찼다 그러죠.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주 균등한 입자가 꽉 차 있는 거예요. 이 전체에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미동 없이 가만히 있는 이 세계를 무라 그래요. 아직 뭐가 생겨나질 않았으니까 없는 거예요. 그냥 에너지 자체만 이렇게 똑같은 균형을 이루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서 우주가 탄생했느냐? 우주가 탄생하는 것은 여기에서 이 입자들이 플러스 마이너스의 균일하게 그대로 있는 이 입자들이 조금씩 스크래치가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모르지만은 스크래치가 조금씩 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스크래치가 조금씩 그 미동한 가운데서도 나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밑으로 떨어져요. 무거우니까. 에너지라는 것은, 기운이라는 것은, 에너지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동일하게 탁 돼 있을 때에는 고요하고 미동이 없어요. 어디로 한쪽으로 힘이 가는 데가 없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균일할 때는. 근데 마이너스가 약간 힘이 세다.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커지면서 플러스는 찌그러지겠죠. 그러면은 이게 스크래치 나는 건데, 이 스크래치 난 것은, 스크래치 난 에너지는 무거워져요. 무거워지는 거예요. 탁해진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무거운 에너지들이 점점 하나씩 뭐 수천억 년이 아니라 수조억 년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에 이렇게 스크래치난 에너지들이 내려와서 쌓이게 되는 거예요. 쌓이게 돼요. 왜? 무거우니까 밑에 있어야 돼. 그렇죠? 그러면 스크래치난 에너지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요게 30%가 되면은, 30%, 전체의 30%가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게 빅뱅이 일어나요. 빅뱅이. 빅뱅이 일어나서 이게 빅뱅 가운데에서 블랙홀을 거치잖아요. 그죠? 블랙홀을 거쳐서 회전을 하면서 이게 블랙홀을 싹 해서 거치면서 빅뱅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되느냐? 우주가 탄생되는 거예요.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탄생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이 우주에는 태양도 있고, 목성도 있고, 토성도 있고, 금성도 있고, 지구도 있고, 바다도 있고, 물도 있고, 산하대지가 다 있는 거예요. 그렇겠죠? 왜? 그 블랙홀을 통과하면서 밀도가 높은 것은 밀도가 높은 거예요. 그 유유상종이라 그러죠. 유유상종. 밀도가 높은 것은 높은 것끼리 뭉치는 거예요. 그럼 밀도가 높은 것에서 큰 산이 됐다. 이렇게 보면은 또 뜨거운 에너지는 여기에서 나올 때에, 블랙홀을 거칠 때에 뜨거운 에너지는 뜨거운 에너지대로 뭉치겠죠. 온도가 높은 에너지는 온도 높은 에너지대로 뭉치겠죠. 뭉치면은 어떻게 돼요? 태양이 된 거예요. 불덩어리가 된 거죠. 이렇게 해서 공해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입자가 스크래치가 서서히 나서 뭉쳐서 30%가 되면은 빅뱅이 일어나는데, 그 빅뱅이 일어나서 이 도는 것을 만들어진 것이 우주예요. 우주가 탄생되는 겁니다. 그럼 산하대지가 나오고 태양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천부경에 보면은 이거를 증명하는 것이, 천부경에 보면은 일시무시일 석삼극하여도 무진본이니라. 무진본이니라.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그러면 일시무시일, 일시무시일. 한 번 태어난 것은